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자기가 경험했던 그 경험으로 하나님을 깨닫고 이해합니다. 백부장은 로마인의 신분이며 유대인이 아닐 것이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신분의 힘으로 유대인들의 장로들에게 부탁해서 예수님을 모시려고 했던 상황이 오늘 본문에 드러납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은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을 도와줘야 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며 예수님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이 백부장은 특별히 유대민족을 사랑하고 유대민족의 편에 서서 유대인들의 사정을 잘 봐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유대민족을 위하여 회당을 지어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백부장의 행동으로 통해 신앙인이 가져야 할 믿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보여주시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 주인으로 고백하며 또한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섬깁니다. 그리고 그 주인이라는 의미를 우리의 삶에서 각자 나름대로 예수님을 어떤 의미에서 내 삶의 구주인지 스스로 나름대로 해석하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백부장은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인생으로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식하고 자신의 삶이 이해하는 그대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며 행동을 합니다. 군대의 경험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행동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 왕도 시편 이십삼 편에서 자신의 주인 되신, 자신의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다윗은 자신의 인생의 경험에서 하나님을, 어, 자신의 삶을 이끄는 목자로서 하나님을 표현하고 고백하였습니다. 사랑하는 화평교회 성도 여러분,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그 예수님을 어떻게 대접하고 예수님을 어떻게 섬기며 따르고 계신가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면 지금 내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리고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라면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그 삶은, 지금 내 삶은 예수님이 주인된 삶으로서 내 삶을 어떻게 이해하여야 할까요? 혹은 내 삶의 환경에서 예수님이 주인으로서 종된 나에게, 지금의 나에게 요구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지금 내 삶의 환경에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삶의 어, 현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어떤 삶을 요구하고 계실까요? 또한 내가 예수님께 내 삶을, 나의 간구를 드릴 때, 나의 필요를 예수님께 기도할 때에 나의 필요에 응답하시는 예수님께 나는 어떻게 반응하거나 응답하여야 할까요? 우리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나의 구주로 섬기시는 모든 화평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실제로 내 삶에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나의 행동과 나의 믿음의 태도는 어떤 모습이 있는지 우리 말씀으로 통해서 묵상하며 또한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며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들의 삶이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 땅에 보내주셨고, 또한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을 들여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섬기며 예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이루어야 할 하나님의 명령으로 여기며 신앙의 생활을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길 때 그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명령을 가볍게 여기지 않도록 내 삶을 붙잡아 주시고 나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내가 오늘 하루 동안에 또한 믿음의 삶을 사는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을 잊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깨우쳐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